아, 아, 아.
아, 자레님 이거 뭐 왜 이렇게 딜이 핵 같아?
아, 저 양악해가지고.
뭐야? 에?
저 티어에서 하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저도요 플레 3인데?
피어스멜이 아닌데?
플레 3에서도 500 거의 600달인데?
플랜데?
저 원래 스베 하다가 와가지고 이게 아닙니다.
그 뭐 잘하시는 뭐 BJ 그런 건가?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일반인이에요.
어, 또 너무 뭐야?
근데 28시즌이 열판 매치가 13에 1000딜인데. 이거 아이디 산 거 아니면 본인 거죠?
아, 네, 보낸 것 같습니다.
아니 10매치가 700딜 8 8
아니야, 28시즌 형님만 봐줘.
오, 좀 잘하신 너무 부담스러운데?
14에 1100딜인데.
아니, 괜찮습니다. 편하게 게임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저희가 부담스러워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네.
아니, 저 뭐, 전,
이거는
아, 잘하시는 데 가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 너무 부담스러워.
네, 아마 저희가 부담스러워가지고 저희가 편하게 못해요.
<laughs> 너무
<laughs> 죄송해요.
네.
부담스러워요. 잘하는 데 가십시오.
바보들! 너희 놓친 거야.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아, 근데 이게 짜증나. 아니, 왜. 아니, 무슨 잘한다고 딴 데 가라는 거는. 아, 근데 이게 다 보는구나. 나 솔직히 28시즌을 왜 보는 거야? 1년 전인데. 여러분, 맞잖아요. 1년 전에, 1년 전. 아, 갈 데 없네. 참네. 야. 가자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디 써드리면 되나요?
잘하시는 분 받기 좀 그런데.
괜찮습니다.
아니, 우리가 받기 좀 그렇다고요.
나갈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라 가자. 와, 이분 600달인데?
담배 하나만 빠르게 피고.
와, 짱인데?
<laughs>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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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지? 진짜 10덜렁인데?
<laughs>
존나 잘하는데?
또.
인간 아닌데? 저 정도면 기계가 쏘는 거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모른다. 일단 할게요, 여러분들.
진짜 피오만큼 쏜다 이건데.
아,
설마 피오는 아니겠지.
방금 바꿀게요. 캡을 닉네임 좀 바꿀까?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일단 저격 방지 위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4번님 원래 목소리가 그래요?
아, 네, 맞습니다.
비염 아니에요?
위험이 좀 있어가지고.
감기, 아, 비어있으면 말해주세요.
눈치를 챈 건가? 아니, 모르겠어. 약간 눈치챘으면 나도 이제 하도 이걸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 삘이 오거든? 눈치챈 거 같은 느낌은 아니야. 나 지금 느꼈을 때는. 일단, 여러분들보다 제가 더 느낌을, 제가 눈치 백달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냥 피오를 언급하는 건 뭐 잘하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사람들이 저를 좀 많이 알더라고요. 확실하게 본 건 아닌 것 같아. 약간 말하는 게 눈치껏 근데 약간 모른 척 해줄 것 같으신 분이긴 해. 만약 알아도. 의심의 단계이지 않을까. 그냥 BJ인가? 까지인 것 같아, 아직까지. 근데 처음에 그렇게 막 색안경 끼고 보면 그렇거든? 막상 또 보면은 잘 모르더라고.
아, 근데 이거 애초에 그거야. 오더 있는 파티였을걸? 오더 있는 팟 랏 1이었어. 아, 할 수도 있겠네.
<laughs>
자기가 오더인데 잘하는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혹시나 막
안 들어온 것 같다. 밑에까지.
불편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기는 하겠다. 어? 이분도 지금 알고 계신 거예요? 그거 말해줘요.
아니, 아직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 씨. 아니 잘 걸려 이게 원래. 디코로 더 잘 걸려 토크온보다.
바로 앞이 거의. 제가 계속 보고 있을게요. 4번님 빼고 필요하면 콜해주세요.
네.
네.
아이씨. 뭐야, 혼자 다 먹어.
지금 4번 차 들어오고 다른 팀인 듯.
확인. 밑에 돌아드릴게요. 왼쪽으로.
얘들 초록선으로 왔어요.
확인. 왼쪽에 좀 붙어줄래요? 단차 밑으로.
4번 차. 이 자리요. 4번.
오, 나이스.
지금 4번.
한번님 여기 차에 P90이랑
확인, 차 확인.
4번 쪽 살리러 가요.
차 펼칠게요. 왜 이렇게 안 보자. 한 칸 더 진행하자. 그리고 뒤에 보자. 확인. 오른쪽으로 돌자.
저쪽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뒤에 드론에 봐야 돼. 사운드.
아 이거 기름 없다.
4번 집?
여기까지 차 올릴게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4번 집 바꿔야 돼.
위에, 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때린다. 이거 연막 치고.
능선에도 있고.
그래서 가.
4번 기다려요.
나이스.
4번 집 박아줄 수 있나요?
어느 쪽 면에 받을까요?
저쪽 보이는 면. 그냥 들어가 죽여도 될 듯?
확인.
하나
네, 알겠음. 담벼락 둘. 하나 기절.
더 기절일걸요? 필이에요.
뒤에 때리는데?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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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4번님 잘 쏘니까 4번님 살리기에 뭐 죽지도 않겠다.
이미 저인 거 안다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목소리가 너무 티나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그때 음성 변조가 오히려 더 잘 안 들킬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또 이상해가지고 참고하겠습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피오님.
아, 감사합니다. 모르는 척 해주시네. 모르는 척은 아닌가?
네.
이미 피오라고 얘기해서? <laughs>
처음부터는 아니고요. 너무 잘 쏘셔가지고.
서버핑 있어요.
의심하고 있었는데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바로 알았어요. 편하게 오더해주세요. 예, 3번은 많이 잘 따라서.
아, 여기 지키면 돼요.
차 진행.
아마 와도 초록선으로 올 거라.
나이스.
4번에 하나 있고,
하나 차 타고.
형님 위에 싸움 끝났거든. 위에 찍어내는 거 조심해.
네, 그거 보고 있어.
4번에 세웠고.
세 마리다. 아니네, 한 마리 같은데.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같이 세 마리.
4번에 둘에 초록선에 하나. 4번 하나 더. 4번 차 뒤에 있어요. 딱 차 뒤.
확인.
인다.
혹하면 될 때 거기 4번에. 나이스.
나이스.
아, 네.
같은 팀 바위 4번.
그런 것 같아요.
아, 4번 둘이다.
지금 보는 중 나무 뒤.
핑, 뛰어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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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3번, 4번, 그리고 차.
나이스.
꼭대기
다운. 위에 것 다운.
그리고 여기 2번.
4번에 같은 팀. 3번 나무 뒤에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나무 뒤 필.
여기 피.
아, 금마는 기절. 걔는 못 살리러 올 거야. 돌 뒤 그대로
어디 오른쪽으로.
핑, 핑.
올라온다.
3번에 살려갔어요?
다운.
나이스. 라스트 2, 4번 바이.
2번 쪽. 왼쪽은 잠겼어요.
왼쪽은 잠겼음.
아니면 올라가 있거나 뒤쪽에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 엎드려 있다, 엎드려, 엎드려 있다, 엎드려 있다.
나이스.
Good.
나이스.
와, 너무 잘해. 한 판 하고 가실 거죠?
와, 뭐.
원래 이게 안 들켜야지 오래 한다던데.
<laughs> 아니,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아싸. <laughs>
<laughs>
말 잘하누?
이거 그 뭐지? 아프리카 그거는 다르게 돼 있더라고요. 제목은.
아니.
그래서 이거 아닌가?
<laughs> 아, 당연히 이제 일부러 이제 가리고 있었어요.
했는데 안에 들어와서 알았어요.
아, 그 눈치 깐 거 같길래.
더 시원하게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뭔가 생일도 아닌데 생일 선물 받은 느낌인데.
<laughs>
1번님이 기다리라 해서 기다렸더니 보람이 있네요.
아, 오늘 나이스. 다 덕이 있다니까. 우리 4번이 조금 추방당해야 되는데.
아, 저 정지 안 먹어가지고 제 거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잘 못해가지고.
우리는 그냥 <laughs> 씨벌레 새끼들이네 그냥.
성환.
아니, 이제
우리는 죽어란다.
우리는 그냥 개씨벌레 새끼들이야 그냥.
<laughs>
예전만큼 잘 못해가지고. 그러면 저 전판에 들어갔다가 쫓아낸 것도 보신 건가? 다른 디코방 가서 쫓겨났거든요.
쫓겨난 거?
부담스럽다고 나가라고 하길래.
아, 근데 스탯이 너무 부담스럽긴 해요. <laughs>
아니, 괜찮다고 해도 본인들 안 괜찮다고 하니까.
저희들은 잘하는 사람 있으면 좋아하는데
잘하는 사람이 불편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좀 놀랐어요.
근데 못하면 욕먹 제가 하는데 진지충이 너무 많아서
뭐 당연히 못할 수도 있고 잘할 수도 있고 즐기려고 게임하는 건데 뭐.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렇죠. 좀 그렇긴 한데.
보급으로 쿤타치 하나 가요. 보급으로.
여기.
또 피오랑 게임하고 있다니까 또 구경하러 왔다.
제 쪽으로요?
네, 그쪽으로 쿤타치 하나 가고 있어요. 매도 앞에. 집 여기 핑.
2번?
2번 핑 집에 붙었어요.
어, 뭐야? 어?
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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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나 찍힌다 제발.
제발.
4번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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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4번 이거 정리부터 해줘야 되는데.
네.
담벼락 안에 탭 좀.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주변.
아, 이거 조금 그 말씀해 주실 때 핑 바로 찍어좀 줘 2번님.
네.
네.
그 브리핑만. 아, 난 여긴 줄 알았어. 뭐 <laughs> 이게 초록색인 줄 알았어. <laughs>
섞였다.
A사이 4번.
잡으면 될 듯. 가던 팀 가던 팀.
박을까요? 한 마리인데.
봐봐. 기다려. 하나 더.
와, 다 왔다. 핑. 하나 더.
하나 더 계세요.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초록선으로 올라가면 돼요.
네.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팔각정 왼쪽으로 지나가야 돼. 없네요.
여기.
뒤에 단차 올라오는 것 좀 확인할게요.
여기 4번 바위 한 명 매달리면 되고,
네.
한 명 이제 팔각선에 보면 되고. 4번 쪽에 있네요. 조심.
내 뒤로 차 1번.
사운드 확인.
완벽하게 돌려요. 이렇게 돌리는 중.
확인.
다시 올라가는지 확인 안 돼요. 제가 위에 봐드릴게요.
4번하고 판다 지붕.
핑쪽 핑쪽. 완전 끝에 1, 2번 사이.
지붕, 야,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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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올려줄게.
4번, 오른 왼쪽 튄다. 기자, 기자, 기자. 살려간다, 살려간다. 교현 준비하러 가자, 이거. 밀어야 돼요, 4번.
여기.
오오. 한 마리 더 있는데.
아, 저 라이딩.
화면이 저 픽업 좀.
잠시만요.
나 차 태워가면 오살 가네. 나 차 뒤에요. 가갔네.
2번 나무랑 대학교 나무 중. 좀 사람 많다, 사람 많다. 길어부터 빠질게요. 차 타고 집 박아주실 수 있어요, 지금 혹시? 아, 혼자만 안 되는데?
4번 집이야.
아, 됐어, 됐어, 됐어. 다른 팀이다, 다른 팀이다, 이거. 우리 쪽 안 오네?
잡았어.
연막 안에 있고.
응.
뒤쪽에 다시아 소리. 2번 쪽 다시아 소리.
위.
어, 나이스.
다시아.
위로 밀러가야 돼. 위로, 위로, 위로. 저 초록색 나가죠? 스트레스에서 붙여가지고 포탈 해주세요. 제가 밀려갈게요. 이게 보인다, 4번.
네.
확인.
4번 했고. 뒷가?
뒤에.
기절?
이거.
와, 진짜 개지린다.
아, 기름 없다, 이거. 기름 없다. 위로 가자, 위로 가자. 기름 없다, 이거. 저희 밑에 가가는데 위험하니까 위에 밀어야 돼, 그냥. 4번 좀 무조건 밀어야 돼.
네.
죽더라도. 쭉쭉 가면, 아, 우리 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아, 초록선이라, 초록선, 초록선.
네, 4번 있어.
네가 먼저 쏴주면 돼.
싸도 돼. 4번.
네가 먼저 쏴도 돼.
4번. 싸도 돼. 하나, 둘, 셋.
네가 먼저 쏴도 돼.
4번 나무 뒤.
위.
찍어봐라.
양각이 양각.
찍어라, 찍어.
찍. 네.
찍어줘요. 필, 필.
아, 핑. 와, 못 찍는데. 위에까지 돌렸어요, 얘들.
위에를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한 대.
위에를 잡아줘야 돼. 어떻게든. 저 죽어요, 안 하면. 위에 싸워야 돼. 3번 쪽 푹 가면서 해줘봐요.
예.
내가 뿌렸다. 이거 붙여야 돼.
왼쪽 돌아가자, 저희. 왼쪽으로 다시 가줘요. 2번님, 저기 3번님 쪽으로 가도 돼.
네, 핑.
뒤 조심, 뒤 조심, 이제.
어, 둘, 둘.
이제 뒤 조심. 소강 선생 거부터 뒤 봐야 돼.
와.
와.
어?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머리 위에 둘 왔어요.
3번.
여기 둘.
2번 빠진 거예요?
3번.
네, 2번이 올라갔어요.
오케이. 기절했다, 하나. 탭 찍어주면 될 때 봐서 그냥. 꼭대기 찍어줘요, 그냥 꼭대기. 앞에 싸우고 있어가지고 뒷방 치면 돼, 그냥. 알았어. 그럼 4대2, 4대2, 4대2.
위에 다 컷. 오른쪽에.
어이.
4번까지 올라왔고. 저희 글로 밀면서 가야 될 듯? 그쪽 라인으로.
아, 이거 불길 때문에 못 잡았어. 아, 나이스 기절.
하나 기절.
글로 밀고 내려가야 돼. 아, 까비.
와, 잘 쏜다.
저 뛰어온다. 탭 바로 찍어주면 돼, 그냥. 아마 양쪽 다 올라왔을 거예요. 나이스.
왼쪽 기절.
아니야.
왼쪽으로 내려가, 왼쪽으로 내려가야 돼.
나이스.
4번 쪽으로 가야 돼, 저희. 있을 거야, 하나? 이게 제 거예요. 쭉쭉 가자. 오, 이 다음이 문제인데? 그냥 부수죠, 4번 쪽 가서.
4번. 4번 대가리 안 돼.
두 번데. 바로
거기 쓰세요?
제 앞에 하나, 제 앞에 하나.
그러니까 빠져도 돼. 위험한 빠져도 돼. 깊게 들어가. 어차피 제 쪽. 까비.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치고 올라와요.
2번 쪽에. 뒤에 푸시 중. 2번 나무.
돌 뒤 그대로. 돌 뒤 그대로.
응, 봤어요. 오, 힘들어.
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아, 힘들다.
와,
영광이었습니다. 와, 진짜 숨죽이면서 왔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해요, 피오님.
와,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와, 개 잘 쏘네 진짜. 사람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아, 힘들다. 아, 힘들어.